안녕하세요, 강민구입니다. 자, 오늘은 좀 수투 내용에 좀 쉬운 거 한번 해보도록 하죠. 모의고사 삼 번 문제로 단골로 나오는 문제인데요. 그냥 이제 요거는 도형 그리는 거와 큰 차이는 없고요. 점선 표시와 어, 식이 없는 이런 곡선 같은 경우는 그냥 임의로 그냥 만들어 주시면 되는 거니까요. 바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어, 원점을 가운데로 옮긴 다음 뭐 여기 해당되는 점만 찍어주시면 돼요. 현재 마이너스 일 콤마 영에 이제 흰색 점이고, 그 다음 일, 뭐 마이너스 일 콤마 일, 그 다음 영 콤마 일, 영 콤마 이, 영 콤마 삼도 찍어주면 좋죠. 왜냐하면 선분을 나타내야 되니까요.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콤마 삼도 있고요. 이게 점이 좀 복잡해서 그러지 다 찍어만 주시면 그 다음부터는 뭐 크게 어려운 건 없어 보입니다. 그리고 이걸 그렸을 때 화살표를 마지막에 그리는 것만 좀 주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요걸로는 그림이 좀 작을 수 있거든요. 자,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만든 상태에서 어떻게 하느냐, 일단 선분을 만들어 보죠. 여기 마이너스 일 되는 점 여기에서 여기까지 이렇게 선 하나 긋고, 그 다음 여기에서 이렇게 선을 하나 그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원을 클릭하시면은 세 점을 지나는 원호가 있는데, 요 세 점을 지나는 원호 대충 표시하셔도 됩니다. 뭐 하나, 둘에서 마지막은 항상 여기에 끝나게 이렇게 그려주시면 이제 그림이 다 그려진 거고요. 뭐 요걸 요래 옮기면 이래 되는 거고, 요렇게 옮기면 이렇게 되는 건데, 최대한 그냥 비슷하게, 아이고 죄송합니다, 맞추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 어떻게 하느냐 하면, 어, 여기에서 이제 흰 점이 되는 부분과 검은 점이 되는 부분, 그리고 점선 부분을 이제부터 설정을 하겠습니다. 자, 하기 전에 자, 요 일단 요 세 개를 클릭을 하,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클릭을, 하, 클릭을 하신 다음에 설정사항 들어가셔서 스타일에 어, 불투명도를 백으로 일단 맞춰놓고 시작할게요. 선 굵기도 오에 맞춰줘야 되고요. 자, 그 다음 이제 점선을 할게요. 직선에 한 번을 눌러서 마이너스 일을 클릭하시고 여기 클릭하시고 여기에서 여기 클릭하시고 또 여기에서 여기 클릭하시고 이렇게 이어주시면 돼요. 그냥 이렇게 이어주시고 여기, 아이고, 여기도 여기, 여기도 여기, 그리고 여기에서 여기. 만약에 이렇게 삐뚤어져도 상관없어요. 지금 좌표가 있기 때문에 옮기면 착 붙게 이렇게 됩니다. 자, 그러면 점선에 해당되는 게 이 층 컨트롤키 누른 상태에서 점선에 해당되는 부분을 다 눌러주시면요. 자, 눌러주시면 이렇게 우클릭하셔서 뭐 굳이 다 설정을 안 하셔도 됩니다. 선 굵기는 삼으로 해주시고 불투명도는 백, 선 스타일의 점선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만약에 컨트롤 잘못 하셔가지고 점선이 덜 됐으면 이어서 마저 잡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지워야 될 점을 좀 지울게요. 예를 들면 영 콤마 삼이라든지 마이너스 이 콤마 영 이런 부분은 대상에서 제외시키고요. 그 다음에 이런 거 부채꼴 점과 요 점 두 개도 대상에서 제외를 시키겠습니다. 자, 그리고 검정점으로, 깜장점으로 해야 될 부분 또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요 네 개가 있네요. 요 네 개를, 아, 여기도 있네요. 이런 식으로 못 찾아도 이렇게 해서 육으로 맞춰주시고 여기 검정색으로 해주시고 어, 색상에는 검정색으로 해주시면 검정색 점이 하나 완성될 거고요. 자, 나머지는 흰색 점이죠. 요거 세 개를 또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클릭을 하셔서 설정사항 가서 흰색 스타일은 또 육으로 맞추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, 이렇게 하면 이제 끝났습니다. 자, 그리고 이게 좀 작다 싶으시면 어, 좀 더 확대를 할 거거든요. 자, 텍스트 눌러서 X와 Y 좌표 일단 수식을 눌러서 y는 에프엑스 하나, 아, 자, y는 에프엑스 하나 만들고요. 자, 우클릭하셔서 설정사항에 텍스트 크게 만들어 주시고 이렇게 대충 맞춰보면 이 그림이 문자 대비 너무 작죠. 컨트롤 C, 컨트롤 V 하면 얘를 옮겨서, 자, 너무 작으니까 휠로 이렇게 좀 많이 확대할게요. 한 요 정도는 돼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에다가 y는 에프엑스 표시하고 이 친구를 어, 삼으로 고치고 고친 상태에서 여기 옮겨주시면 되죠. 삼 한 요쯤 되겠네요. 자, 삼을 컨트롤 C V를 할게요. 그럼 이는 한 이쯤 오겠네요. 자, 이로 고쳐주시고, 자, 컨트롤 V 하면 아까 삼에서 삼이 더 생겼죠? 삼을 요 밑으로 가, 아, 삼 여기 있네요. 여기에서 이제 일로 맞춰주시고 자리만 잘 맞춰주시면 됩니다. 자, 컨트롤 V 해서 삼에서 이제 마이너스 이 되는 지점 마이너스 이라고 써주시고요. 자, 또 컨트롤 V에서 삼에서 여기로 와서 이 부분이 마이너스 일이죠. 마이너스 일 표시를 좀 하고요. 자, 조금만 당기면 되겠죠. 그 다음 또 V에서 여기 원점, 여기는 이제 로만체죠. 역슬래시에서 알엠에서 대문자 O 해주시면 되고요. 요 정도. 그 다음 컨트롤 C V 해서 어, 여기, 여기, 여기 오면 여기를 일로 맞춰주시고 컨트롤 V에서 아까 오에서 여기로 가서 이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컨트롤 V 해서 여기에 와야 될 X, X 만들어 주시고, 자, X 컨트롤 C V 해서 요 위쯤에 Y 들어올 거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일단 입력해야 될 문자도 일단 다 들어갔고 점 위치, 점선 위치도 지금 다 만들어졌고요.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화살표를 한번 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지금 화면을 확대를 했기 때문에 영 점 사 정도로 입력을 하면 화살표가 엄청 크게 나와요. 보이시죠? 그러면 이제 이, 이거 화살표 크기를 수정하는 순간 이제 어떻게 되냐, 기존에 작업했던 게 이제 한 번씩 이제 날아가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화살표를 지금 제일 마지막에 했기 때문에 그 화살표 이전에 했던 작업들이, 아, 이후에 했던 작업들이 날아갈 수 있는데요. 이건 화살표 이후에 한 작업이 지금 아무것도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얘를 한 영 점 이 정도로 줄여보면 아, 이 정도면 괜찮겠네요. 자, 화살표 한 번 더 눌러서 아, 밑에서 또 위로 이렇게 올려서 영 점 이 정도로 맞춰주시면 어, 밸런스가 좀 맞아 보입니다. 자, 그 다음 이동을 누르셔서 화면 아무 때나 클릭하신 다음 좌표축과 격자를 이제 가리고요. 그리고 여기 나왔던 파란색 점 네 개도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다 클릭을 하셔서 대상 보이게 해주시면 다 목록에서 제거가 되네요. 그래서 여기서 X, 이제 Y 위치를 좀 이제 맞춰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좀 보기 좋게요. 한 요 정도, 뭐 삼 도, 한 요 정도. 뭐 혹시 다른 거 빼먹었는 건 없는지 한번 확인 한번 해보는 겸 이제 자리 배치를 이렇게 해보는 겁니다. 됐죠? 오, 이렇게. 자, 이게 좀 삐뚤어 보이면요, 이렇게 컨트롤 키 눌러보면 압니다. 여기 높이가 조금 안 맞으면 살짝씩 이렇게, 이렇게 살짝 맞춰보시면 얼추 이제 맞거든요. 어, 이게 조금 이가 조금 올라갔죠. 그럼 요 정도 이렇게 하시면 모양이 이제 딱 맞는 모양으로 나온 것 같습니다. 자, 거의 뭐 모양이 거의 비슷하죠. 뭐 Y가 뭐 에프엑스 이렇게 한다면 조금만 더 이렇게 맞춰도 되고요. 자, 요 상태에서 이제 어, 윈도우 시프트 키 S를 누른 상태에서 이 친구를 캡처를 하면 되겠습니다. 사실 뭐 딱히 뭐 스킬이 있고 막 그런 건 아니었어요. 자, 이거 붙여서 글자처럼 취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그래서 좀 더 줄여 보겠습니다. 자, 이런 그림이 나오게 되는데요. 자, 비교해 보시면 뭐 크게 퀄리티에서 훨씬 더 보기 좋죠. 자, 그래서 이런 식으로 똑같이 그릴 수 있고, 뭐 이 부분이 조금 뭐 다를 수는 있어도 크게 차이는 안 납니다. 우리가 이제 꼭 원을 할 필요는 없고, 뭐 곡선식으로 이차 함수식을 뭐 여기서 여기까지만 범위 잡아서 잡으셔도 되니까 뭐 크게 어려움은 없을 것 같았습니다. 자, 보시면 크게 어려운 건 없죠. 자, 그래서 최대한 뭐 빨리 짧게 쉽게 그릴 수 있는 거는 이렇게 빨리 그릴 수 있으니까 어, 연습을 많이 해 보시고 이제 이게 꼭 잘 될 수 있도록 <laughs> 바라보겠습니다. 자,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, 자, 모르는 부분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아는 선에서 대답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.